부활의 축복이 무엇인지 세 가지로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 23장에 보시면 대속죄일에 대한 규례가 나옵니다. 이스라엘에는 7가지 절기가 있는데요. 이 대속죄일이 가장 중요한 절기였습니다. 욤키퍼라고 하죠. 미국에서도 이 날을 지키는 사람들이, 유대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욤은 날이고요. 키퍼는 속죄입니다. 그래서 속죄의 날이라고 말합니다. 7월 10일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 전체의 죄를 사해주는 날로 하나님께서 정하셨습니다. 개인의 죄는 제사장들이 번제단에다가 이제 피를 뿌리고 발라서 개인의 죄를 사해줍니다. 근데 백성 전체의 죄는 7월 10일 이 하루에 대제사장이 지성소까지 들어가서 법궤 위에다가 7번 피를 뿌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피를 뿌리고 나오면 이제 하나님께서 1년 동안 지었던 백성 전체의 죄를 이제 용서해 주시기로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대제사장이 법궤 위에다가 피를 7번 뿌렸다고 해가지고 이 속죄가 완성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제사장이 피를 뿌리고 살아나와야 합니다. 가끔씩은 제사장이 자기 죄 때문에 이 지성소에 들어갔다가 죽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때는 발에 묶은 이제 줄을 잡아당깁니다. 밖에서 들어가면 죽으니까. 그래서 이 속죄의 완성은 이제 밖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대제사장이 살아나오나 안 나오나를 굉장히 학수고대합니다. 살아나오면 그것이 증거가 되는 거예요. 아, 하나님께서 이 속죄를 받아주셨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백성의 죄를 다 용서해 주셨구나. 이 증거가 대제사장이 피를 뿌리고 살아나오는 것을 이제 증거로 삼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신약에 보면 히브리서 9장에 신약의 대속죄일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 신약의 대속죄일은 뭐냐 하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인류 전체의 죄를 속죄제사를 드린 것입니다. 이제 이 속죄제사의 특징은 예수님이 대제사장이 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제물로 자기 자신을 잡아서 자기 자신의 피로 자기 자신의 몸에다가 뿌리는 속죄제사였습니다. 인류 전체의 죄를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어서 자기가 다 짊어지고 자기를 죽입니다. 자기의 피로 자기의 몸에다가 피를 뿌려요. 그런데 인류 전체의 이 십자가의 속죄 제사가 피를 뿌리고 죽는 것으로 완성이 되는 게 아니에요. 살아나와야 합니다.
이 살아나오는 이 예수님의 부활이 하나님께서 인류의 전체 속죄 제사를 받으셨다라는 증거고 인류 전체의 죄를 사해 주셨다라는 증거입니다. 그러니까 부활해서 나오지 못하면 예수님은 자기 자신의 죄로 죽은 거예요. 자기의 죄도 사망도 정복하지 못한 분이 어떻게 인류의 죄와 사망을 도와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은 굉장히 중요한 것이 이 부활의 시점이 속죄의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을 믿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15장에서 이렇게 예수님의 부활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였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고린도전서 15장 17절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것이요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여기 봐보시면 여전히 죄 가운데 있다. 예수님이 부활하지 못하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만으로 피 뿌린 것만으로 죄가 처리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아무리 십자가에 달려서 물과 피를 다 쏟아내도 고통스러운 죽음을 맞으셨다 해도 부활하지 않았다면 인류의 전체 죄사함은 일어나지 않은 겁니다. 여전히 죄가 남아있어요. 하나님이 속죄제사를 받으셨고 인류 전체의 죄를 사하셨다는 증거가 있어야 됩니다. 그 증거가 바로 예수님의 부활입니다. 제가 어떤 목사님의 설교를 한때 들은 적이 있는데요. 그 목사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부활을 믿지 않아도 구원받는 데 지장이 없다. 굉장히 이게 성경과 충돌하는 메시지였어요. 로마서 10장 9절을 보겠습니다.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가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구원의 조건이 뭐냐 하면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믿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구원을 주시겠대요. 속죄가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을 받아들이고 인정해야 합니다. 여기에서 내 죄사함의 속죄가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잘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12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흰옷 입은 두 천사가 예수의 시체 뉘었던 곳에 하나는 머리편에 하나는 발편에 앉았더라. 왜 예수님의 시체에 천사 둘이 와 있는 것입니까? 왜 그럴까요? 천사 둘이 지금 예수님의 시체 머리에 발에 서 있습니다.
왜 천사들이 와 있어야 되죠? 구약에 보면 천사 둘이 서 있는 곳이 있습니다. 항상 서 있습니다. 그곳이 어디냐 하면은 이 지성소에 있는 법궤 위에 천사가 두 명이 이 법궤의 뚜껑을 바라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대제사장이 대속죄일에 지성소에 들어가서 피를 뿌리는 장소가 어디냐면 이 천사가 뚜껑을 바라보고 있는 그 밑에 장소입니다. 그러니까 천사가 바라볼 수 있도록 그 위에다가 피를 뿌렸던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 천사들은 무슨 역할을 하냐 하면요, 대제사장이 진짜 피를 뿌렸는지 안 뿌렸는지 증인으로 거기 서 있는 겁니다. 증거자로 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오늘 본문에 예수님의 시체 발하고 머리에 천사 두 명이 와 있습니다. 뭘 확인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죽으셨고 피를 뿌렸는가를. 예수님의 몸이 지금 법궤예요. 법궤의 상징입니다. 피를 뿌린 거 확인했어요. 증인은 두 명 이상이어야 되거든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어요. 지금 여기 계시는 거예요. 천사 둘이 와서 지금 확인하고 있는 겁니다. 영적으로도요, 증인들이 확실하게 있어요. 예수님께서 살아서 이제 나오셨어요. 500여 형제들에게 부활의 몸을 증거로 삼아서 보여주셨습니다. 영적으로도 증인들이 있고요. 육적인 세계에서도 500명 이상 증인들이 있습니다. 증인들이 더 필요할까요? 성경은 that's enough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을 믿으세요. 그리고 죄사함의 복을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축복 첫 번째는 죄사함의 축복입니다. 두 번째, 예수님의 부활이 주는 축복이 뭐냐 하면 동행입니다. 24절부터 28절까지 도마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제자들에게 첫 번째 나타나셨습니다. 그런데 그때는 도마가 그 자리에 없었어요. 그래서 제자들이 나중에 도마를 만났을 때 도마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을 우리가 보았다라고 얘기했는데 도마가 믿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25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난 믿지 못하겠다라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셨을 때 도마도 거기에 있었습니다. 그래 11제자가 모여 있었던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도마에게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도마야, 27절입니다. 너의 손가락을 내 못자국에 넣어보고 옆구리 창자국에 한번 넣어보라. 그리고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오늘 본문에 주고자 하는 굉장히 중요한 교훈이 뭐냐 하면 예수님의 동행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도마가 제자들에게 얘기했을 때 예수님은 그 자리에 없으셨습니다. 멀리 다른 곳에 있으셨어요. 근데 두 번째 나타났을 때 도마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도마의 말을 들었다라는 거죠. 도마야, 너의 손가락을 내 못자국에 넣어보고 너의 손가락을 내 창자국에 넣어보고 믿는 자가 되라. 네가 제자들에게 한 말을 내가 듣고 있었어. 무슨 얘기냐 하면요, 예수님은 이제 부활하신 다음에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사역을 하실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예전에 부활하지 못했을 때는요, 한 사람만 만날 수 있었어요. 육체를 가지셨기 때문에. 한 사람의 기도를 듣고 응답하실 수 있었고요. 한 사람의 병자만 치유할 수가 있었습니다. 한 사람만 도와줄 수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는 부활하셔서 예수님을 믿는 성도 모든 사람들에게 동행하실 수 있고요. 모든 사람들의 기도를 응답하시고 모든 사람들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사역을 예수님께서는 하실 수 있는 분이 되셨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멀리서도 도마가 한 얘기를 들으신 것처럼 말입니다. 또 하나 오늘 본문에 보시면 26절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제자들이요, 유대인들이 선생도 죽였기 때문에 제자들도 다 죽일 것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집안에 모여가지고 숨어 있습니다. 문들을 다 꽁꽁 잠그고 두려워서 지금 벌벌 떨면서 숨어 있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공간이동을 하신 거예요. 갑자기 문을 열지도 않고 벽을 뚫고 제자들 가운데 서가지고 샬롬, 너희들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아마 제자들이 평강이 없었을 거예요. 무서워가지고. 갑자기 공간이동을 하신 거예요. 어디 있다가 갑자기 나타나셨어요. 중간에 서가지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는요, 언제 어디서든지 제자들과 동행하신다라는 거예요. 제자들이 어디에서 무슨 말을 하든지 어떤 기도를 하든지 다 들으시고 도와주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공간과 시간을 초월하는 사역, 동행, 임재, 이것이 가능해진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모든 성도들을 언제 어디서든지 동행하시면서 도와줄 수 있는 분이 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 주시는 동행의 축복입니다.
저는 예수님의 이야기를 이제 묵상하면서 이번 주에 조금 이해가 되지 않는 궁금증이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셔가지고 얘들아 갈릴리로 가라. 내가 너희들 갈릴리에서 다시 만나주겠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저는 예수님이 왜 갈릴리로 제자들을 보내셨는가, 왜 거기서 만나시겠다라고 하시는가가 되게 궁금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여러분 갈릴리, 왜 베들레헴이나 나사렛이 아닙니까? 왜 겟세마네 동산에서 만나주시겠다고 말씀하지 않으셨을까요? 왜 삭개오가 있는 여리고는 아닙니까? 왜 하필이면 갈릴리입니까? 여러분, 갈릴리는 제자들의 고향이었습니다. 거기서 태어나고 자라고 학교 다니고 고기를 잡고 이 동네가 생활의 삶의 터전이었어요. 생활의 현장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에 만나주시겠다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어요. 얘들아, 너의 삶의 현장 속에 내가 함께하고 너희들을 만나고 너희들과 교제 나누고 너희들을 도와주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갈릴리에서 만나는 겁니다. 우리 삶의 현장에서 만나는 거예요. 우리의 가정생활, 우리의 직장생활, 우리의 사업터, 그 어디서나 예수님을 만나서 교제 나누고 동행하고 대화하고 기도하고 친교를 나누는, 이제 예수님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그런 동행을 우리들에게 허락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놀라운 부활을 믿는 자들에게 주시는 축복이에요. 저는 이번 주 이렇게 예수님의 부활을 묵상하면서 이 12 제자들 되게 부러웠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오병이어의 기적도 보고요, 물이 포도주 되는 기적도 보고요, 죽은 나사로가 막 벌떡 일어나는 이러한 삶의 현장에서 모든 기적들을 다 보았고요. 베드로 물 위를 걸어 다니잖아요. 나도 그런 사람이 되면 너무 좋겠는데, 나는 너무 아쉽다. 그때 그 자리에 없어가지고. 그런데요, 이번 주 부활을 묵상하면서 내 생각이 잘못되었다라는 거 많이 깨닫게 되었어요. 예수님이 삶의 현장에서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그런 부활의 주님이 되신 거예요. 지금 나와 함께 계세요. 우리가 운동하면서 설거지하면서 또 산책하면서 주님이 늘 동행하시는 거예요. 주님의 그 기적의 능력이 이제는 한층 더 뛰어난 거예요. 부활의 주님이 되셨기 때문에 그 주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세요. 내 음성을 듣고 계세요. 도마의 음성을 들었던 것처럼 막 벽을 뚫고 공간 이동을 하시는 것처럼 나의 삶의 현장 속에서 지금 나를 만나주시고 동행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고 다시 오겠다고 말씀하세요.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고 약속하셨어요.
악한 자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걸어가면서 운전하면서 운동하면서 산책하면서 일하면서 주님과 대화가 가능해요. 옆에 동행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기도하시고 주님의 도움을 요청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내가 아파요. 내 마음이 슬퍼요. 내 가정에 문제가 생겼어요. 부부 관계가 어려워요. 자식 관계가 어려워요. 내 직장도 도와주시고요. 배우자도 구해주시고요. 우리의 부부 관계, 우리 가정도 좀 도와주세요. 부활하신 주님은 도마의 음성을 들었던 것처럼 우리의 음성을 하나도 빼놓지 않으시고 들으십니다. 제자들이 숨어있는 그곳에 갑자기 나타나신 것처럼 우리의 삶 속에서도 늘 항상 함께하고 계세요. 나와 언제든지 동행하시고 나를 돕기 위해 준비하시고 옆에 계시는 분입니다. 그 부활의 주님과 동행하는 이 축복을 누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부활의 주님께서 주시는 축복이 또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영생의 복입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사망이 왕노릇한다라는 단어가 많이 나옵니다. 그 뜻은 무엇이냐면요, 인간으로 태어난 모든 사람들은요, 다 죽는다라는 뜻이에요. 단 한 사람도 죽음을 이긴 사람이 없습니다. 무조건 인간으로 태어나면 100% 다 죽어요. 그래서 사망은요, 천하무적입니다. 인간이 이겨볼 수 없는 천하무적의 아주 무서운 존재입니다. 그런데 인류 역사상 단 한 번도 일어나지 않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었는데 다시 부활하신 거예요. 사망이 예수님께도 덮쳤습니다. 예수 너도 죽어. 죽였습니다. 사망이. 시체가 이제 썩어가야 되는데 썩지를 않는 것입니다. 사망이 깜짝 놀랐습니다. 이런 일이 없었어요. 인류의 역사상. 3일 후에 죽었던 시체가 벌떡 일어납니다. 걸어다니고 공간을 이동해서 제자들과 지금 함께 대화도 나누고 있습니다. 인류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에요. 예수님은 사망을 죽여놓았습니다. 정복하셨습니다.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다라고 하는 말은요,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지속적으로 예수님 같은 몸의 부활을 우리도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희 집 뒤뜰에 제가 작년에 자두나무를 두 그루 심었습니다. 근데 제가 이게 언제 열매가 맺히나 하고 매일 나가보거든요. 근데 어느 날 작은 열매 하나가 맺혔더라고요. 자두나무에. 하나가 열렸는데요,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첫 열매라는 것은요, 그 후에 다른 열매들도 많이 열릴 것이라는 대표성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매일마다 나가는데요, 지금요, 그 자두나무에 수많은 많은 열매들이 열리고 있어요. 이게 첫 열매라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사망을 정복하고 첫 열매가 되셨다라는 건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 성도들도 예수님의 부활의 몸을 우리도 입게 되었다라는 뜻입니다. 그날이 옵니다. 그런데요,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은요, 이제 죽음을 정복했어요. 죽음이 없어졌어요. 근데 성도들에게 예수님은 하나의 복을 더 주십니다. 그게 뭐냐 하면요, 계시록 14장 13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이 죽음을 복이라고 말씀하시네요. 아니, 죽음은 저주였어요. 슬픔이었어요. 재앙이었어요. 누구나 다 죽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살고 싶어 해요. 근데 주님은 이 죽음이, 성도들의 죽음이 복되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왜요? 왜 죽음이 복된 것이 되었습니까? 예수님처럼 이제 부활의 몸으로 들어가는 문이기 때문입니다. 영광의 미래로 천국으로 들어가는 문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영생으로 나아가는 그 관문이 죽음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죽음은 더 이상 재앙과 저주가 아니에요, 성도들에게. 축복의 문으로, 더 영광스러운 차원의 세계로 나아가는 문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복이에요. 제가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하나 드리고 마칠까 합니다. 예수님께서 왜 3일 만에 부활하셨을까요? 왜 3일입니까? 왜 이틀이 아닙니까? 왜 5일이나 10일이 아니고 꼭 3일 만에 부활하셔야 했습니까? 왜 3일이냐 하면요, 여러분, 3일이 나오는 곳이 한 곳이 있습니다. 어디일까요?
요나.
예, 요나의 3일도요, 예수님께서 부활을 인용하시면서 사용하신 구절입니다. 그런데 3일이 나오는 의미를 이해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3일을 말씀하시는 곳이 창세기 1장입니다. 창세기 1장을 보시면 3일 동안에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셨는지가 잘 나와 있는데 그것이 예수님께서 3일 동안에 하신 일입니다. 자, 창세기 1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창세기 1장에 보시면 하루, 이틀, 3일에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 뭐냐 하면 모든 창조물들이 살아갈 자리를 만드셨습니다. 3일 동안에 하나님은 하늘을 만드셨고요. 그 다음에 바다를 만드셨고요. 땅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4일째부터 봐보세요. 4일째는 해달별을 만들어서 하늘이라는 공간에 살게 하셨습니다. 5일째는 각종 물고기들을 만드셔서 바다라는 공간에 그 자리에 살게 하셨어요. 그리고 짐승들을 만드셔서 땅이라는 자리에 6일째 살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첫째, 둘째, 셋째 날은 뭐냐 하면요, 하나님께서 만드실 풍성하고 아름다운 창조의 세계를 들어갈 수 있는 자리를 준비하신 날입니다. 예수님께서 3일 동안에 하신 일이 바로 이거예요. 혼돈을 질서로 만드시고요. 공허를 아름다운 체험으로 풍성으로 만드시고요. 흑암을 빛으로 만드시는 그 작업을 하시는 날이 바로 3일 동안의 기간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만물을 새롭게 창조하실 준비 작업을 그 3일 동안 죽음의 시간으로 하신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모든 성도들을 위해서 만들어주실 그 아름답고 풍성한 새로운 창조의 세계를 우리를 위해서 준비하신 시간이 바로 3일입니다. 우리의 인생에 혼돈이 있습니다. 공허가 있습니다. 흑암이 있습니다. 텅 빈 가난이 있습니다. 아픔이 있고 질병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빛의 세계로, 질서로, 풍성하고 아름다운 체험으로, 빛으로 만들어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죽으셨어요. 그 3일 동안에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들을, 새 하늘과 새 땅을 준비하신 작업을 하신 것입니다. 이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면요, 그 풍성하게 예수님께서 주실 그 아름다운 창조의 세계를 우리가 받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는 죽음이 없는 세상, 다시는 눈물과 슬픔이 없는 세상, 고난과 질병과 가난과 고통이 없는 그 세상, 새 하늘과 새 땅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죽으셨고요, 3일간 음부에 들어가신 것입니다. 다시 살아서 부활하셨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죄사함을 주시고 우리와 동행하시고 영생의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을 믿으시고 죄사함의 복, 동행의 복, 영생의 복을 나의 것으로 누리시기 바랍니다. 제가 설교노트 마지막 박스에 성경 구절을 넣어 놓았거든요. 이것을 우리 부활절에 한번 같이 읽어보고 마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계시록 21장 1절부터 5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3일 동안에 준비하신 부분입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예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가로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매 하나님이 저희와 함께 거하시리니 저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저희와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심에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보좌에 앉으신 이가 가라사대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